절대 이런 각도에서도 수구를 끌려고 하지 마십시오. 자, 지금 브릿지는 꽉 잡고 이 스트로크에서 이렇게가 아니라 딱 잡고 때리면 이 장갑에서 나오는 파워가 굉장합니다. 브릿지 잡고요. 자, 수구를 끌지 마세요. 적구를 뻥 하고 이렇게 때리면 어, 일적구가 조금 셌죠. 어, 그러나 여기서 이제 이런 힘이 나오는 게 공의 궤적을 보시면 공의 궤적이 어, 깔끔하다. 어, 브릿지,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브릿지고 뒤에서 꽉 잡고 이렇게 나가는 거, 어, 뒷손을 잡지 않는 그런 것 때문에 완벽한 각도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포지션티비의 박찬영입니다. 지금 이제 이 공을 치는데 우리가 이 브릿지가 제일 중요해요. 보세요. 꽉 잡으면 내 손을 뚫고 들어갈 정도로 빡빡하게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큐가 이렇게 가요. 이렇게. 그러니까 끌릴 수, 끌리는 게 부딪히는 것도 잘 안 되고 끌리는 것도 안 되고 힘도 없고, 뒤는 뭐냐? 뒤에는 이 손가락이 네 개가 다 붙었어요, 지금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를 딱 잡으면 어, 그냥 이걸로 끝이에요. 힘이 안 나오는 건 뒤에서 이렇게 잡, 잡을 수밖에 없는 구조에서 거기서 힘이 안 나오는 거고 공이 절절절 다니는 거거든요. 자, 보세요. 브릿지 꽉 잡죠. 뒤에 딱 잡혀 있어요. 자, 가볍게 딱 공이 오는 게 어때요? 슉슉 하잖아요. 어? 잘하면 포지션까지. 어. 이거 이쪽으로 오면 포지션 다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을 치는 데 있어서 어, 끌려고 하지 마세요. 전혀 끄는 공은 없습니다. 뒤로 이렇게 오는 것도 전부 다 밑에를 보면 자기가 알아서 끌리게 돼 있는 거지 내가 끄는 게 아니에요. 어. 장점은 밑으로 주면 끌리는 거고 위로 주면 밀리는 거고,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역할이 브릿지하고 스트로크잖아요. 그래서 자, 그대로 기다렸다가 쫙 그대로 나가는 거죠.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데, 그것을 여러분들께서 브릿지가 어떻게 잡는다? 내 손을 먼저 뚫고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쏙 빠져나가지 않고 빡빡하게, 어, 빡빡하게 내, 내 손을 먼저 뚫으면 힘이 거기서부터 생깁니다. 어? 두꺼우면 이렇게 키스가 있어요. 키스가 있기 때문에 두껍게 안 치는 거죠. 음.
자, 이 힘 보세요. 힘. 힘 엄청나죠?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 브리, 브릿지가 제일 중요한데, 어, 제일 중요하죠. 어, 당구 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브릿지고 뒤는 스트로크인데, 브릿지는 자꾸 일찍 빠져나가고 잡지 못하고 손이 아프니까 꽉 잡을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이거 스폰지가 들어있어서 꽉 잡히는 거고, 뒤에는 쑥쑥 잡고 지나가잖아요. 어, 움직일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어때요? 공이 궤적이 완전히 살아난다는 거죠. 브릿지 꽉 잡았지, 빵. 예. 어, 공 다 오는 거 보세요 지금. 어때요? 씩씩하게 오지 않나요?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쳤던 음, 공하고 달리 제가 더 유리하게 어, 이런 어떤 당점도 중요하고 뭐든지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이 스트로크를 바꿔드리는 거예요. 예, 왜? 장갑이 그만큼 움직일 수 없게 하니까 귀걸이 꽉 잡을 수 있지. 그냥 뒤에서 때리기만 했는데도 요 끌, 끌리는 거 보세요. 맞히는 건 뭐 어떻게 해도 다 맞을 수 있어요. 중요한 게 얘가 이쪽으로 오면 더 좋지 않겠느냐는 거죠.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어떻게 연습을 하시냐. 맞히는 거에 만족을 하지 마시고요. 일적구의 힘을 때려보세요. 빵 때려서 하나 둘 셋 넷으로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어, 모든 공은 수구를 컨트롤하는 게 아닙니다. 적구를 뻥 때리는, 적구를 때리는 힘만 수구는 이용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떨까요? 포지션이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을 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당구에 꼭 필요하고 비거리도 늘려줄 수 있는 이 장갑을 구매하셔서 한번 써보세요. 그러면 정말 여러분들 공이 살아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제가 그건 보장하겠습니다. 열심히 연습하시고요. 실력 많이 만드십시오. 감사합니다.